이거 여기 드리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라, 이라.
응.
여기 자리 완전 좋은데?
응.
이거 그냥 어떻게 이렇게 하면 커지는 거야?
어, 아, 그거랑 되게 비슷하다. 크로마키랑 되게 비슷하다.
생각보다 되게 큰데, 근데?
응. 도와줘야 되나? 이걸 찍어야 되나, 도와줘야 되나? 너는 이걸 찍어야 되니까. 뭐, 비누방울 뿌린다, 우와. 우와, 비누방울. 우와. 그건 너의 자유야. 근데 그쪽에 그늘이니까 가는 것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여기 의자를 놓고 테이블을 여기 두고 여기 보면서 먹으면 되잖아, 그치?
응, 응,
근데 이게 확실히 좋은 물건들은 아니라서 이게 좀 위험해.
응.
이러고 날카롭고 이래가지고. 오래 기다렸지. 엄청 덥겠다.
아니,
여기 자리 되게 더워 보이는데?
it's okay.
이야, 라면도 하나 해요. 이거 오천 원이다? 여기 아주머니 없- 없어지셨네?
어.
우리가 여기 자리 앞에 차지해가지고 사라지셨나?
강아지 먹을 거 좀 달라고 할까봐 긴장했어.
아주머니가?
왠지 달라고 할 것 같았거든, 강아지 먹을 거.
아주머니 그냥 거의 누워있으려고 오신 것 같은데 약간 우리 때문에 전망이 방해돼가지고.
어, 어. 그랬을 수도 있지.
맛있겠다, 그치? 꽤 없어도 예쁘다, 그치? 이렇게 하고 짜잔!
여기까지만 하고.
너무 예쁜데?
비티에스 말고 비티에스
들어가야 되니까 이 티만 네, 계량을 진짜 일 스푼보다 좀 많은데 이렇게 하나 넣고.
죽인다, 야.
응.
여기 바위 위에서 이렇게 하이 앵글로 찍을 수 있어서 좋은데?
응. 응.
무슨 말인지 알지?
응.
High angle.
맛있어.
음. Good.
너무 좋다.
찐이네, 찐.
어?
찐.
그치?
어. 짠.
근데 진짜 캠핑 어디 멀리 못 갈 때 좀 일찍 와서 한 반나절 있다 가도 좋을 것 같아.
응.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음. 음.
괜찮지?
음. 음.
라면도 먹어. 응. 그래도 맛있어.
근데 안 뿌네?
응. 쁜 거지, 이미.
그런가?
응.
꼬들꼬들해.
그래? 그 기계가.
음. 의외로 근데 여기가 지금 먼지가 많은 것 같아.
응. 그래?
산란이 일어나. 태양 때문에 암흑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
음. 암흑 에너지?
어. 암흑 에너지 모르지?
응, 몰라.
나중에 알게 될 거야, 영상.
엘오엘에 나오는 거야?
아니요?
그러면?
과학자가 요새 쓰는 말이야.
그래?
응.
나는 왜 모르지, 근데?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응. 한강에서 쌈을 싸먹다니.
아주 잘 먹네?
응.
엄청 잘 먹는다.
맛있어.
그지?
응. 로망 실현이야.
어, 마파람에 개눈 감듯이 먹네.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서 어제 흑백요리사 본 것도 다 까먹었어.
흑백요리사 봤을 때는 기분이 안 좋았나요?
아니, 그게 항상 임팩트가 끄니, 크니까 그거 보고 하루 이틀은 막 그 생각이 많이 나는데.
어. 어.
근데 사람들이 다
응.
마피아가 일 등 했지만 에드워드 리가 주인공이라고 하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응?
<laughs> 마피아가 너무 자신만만해가지고.
<laughs> 에드워드리는 근데 마스터, 마- 챌린저가 어? 꼬맹이 하는데 나온 느낌 아니야? 완전 시- 꼰대 이 점 영 아니야?
응.
그러면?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계속 오히려 그 사람이 계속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응. 뭐, 그치. 그런 측면에서 한국 사람으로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
응. 그래서 오늘 아침에 댓글 보니까
응,
오히려 흑수저가 엄청 보수적으로 했고 백수저는 뭔가 되게 도전하는 느낌으로 한 것 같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백수저는 그렇게 해도 잃을 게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만 흑수저는, 오빠 여기 라면 국물 묻었다.
응, 응, 응,
왼쪽에. 흑수저는 그렇게 해서 뭐 잃으면은 뭐 타격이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응,
그런 말도 맞는 것 같아. 근데 이제 걔가 일 등을 했는데 인간적으로 막 호감이 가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
응,
내 기준으로는.
응,
그리고 일 등 한 거 친구 너무 많이 안 나왔어.
어,
그 무한 요리가 너무 그 임팩트가 커가지고.
어, 응.
그치.
그렇게 생각해?
응.
어쨌든,
그게 너무 임팩트가 커. 오히려 결승전은 진짜 각각 요리 한 번 하고 그냥 끝난 거잖아.
응,
재밌었어.
응.
시즌 한 이, 삼까지 할 것 같지 않아?
그래? 어, 태양 이제 지겠다.
응.
나이스.
아, 좋다. 소스 있으면 좋은데 소스 없지? 거기.
소스는 안 들어있어.
응.
그냥, 그냥 먹어.
맛있네.
응. 간 돼 있어.
응.
재밌다.
<laughs>
Good. 폰레드. 예. 신데렐라는 어려서 자두 먹다 뒤졌지. 할 수 있어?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저 설명서 다시 가, 내 핸드폰 다시 갖다 줘요.
어디 있어요?
여기 저기 그 왜건 위에 올라가 있는 거. 여기 있어?
네, 여기 있어요.
아, 이게 끝이야? 아니지. 저게 훨씬 작게 되네.
이제 긴 여정이 끝났군요. 재밌다.
뭔가 먼지 많은 느낌이다.
그래?